진천의 대표적인 명소로 돌다리 이름 세 글자입니다. 정답은 농다리. 농다리를 틀린 사람이 있어요. 누가 틀렸어요? 뭐라고 썼어? 야, 선생님이 괜히 공개했네요.
지속 가능한 공감 동행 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에듀 플레이.
에듀PLAY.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교육청 에듀PLAY 엠씨 이정은입니다. 오늘도 충북 교육에 관한 유익한 소식 전해주러 오신 게스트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충청북도 교육청 정책기획과에서 일하고 있는 장학사 김민정입니다.
네, 장학사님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어떤 주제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음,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여러 학생들의 이야기는 바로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진행하고 있는 온마을 배움터라고 하는 정책의 일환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교육입니다. 온마을 배움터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 지역, 학교를 넘어서서 지역과 마을과 충청북도 전체가 우리의 배움의 터전이라는 것이죠.
빨리 영상을 보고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네.
브이씨알로 함께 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정겨운 풍경인데 이곳은 어디죠?
네, 바로 충북 진천입니다.
안녕하세요. 백곡초를 다니고 있는 사 학년 윤다일입니다. 오늘 저희 반은 체육 수업으로 마을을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을 합니다. 체육 수업으로 플로깅이라니 신기하죠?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뭐 체육 수업으로 플로깅을 해요? 체육 시간에 이렇게 플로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아, 이 친구들이 지금 온마을 배움터 지역공감학교에 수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역 공감 학교요? 그게 뭐죠?
네, 말 그대로 지역을 공감하기 위해서 선도하고 있는 학교예요. 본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알고 지역을 이해하는 수업을 선생님과 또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 우리 플로깅 시작할 건데요. 자, 곳곳에 쓰레기가 있고 선생님이 당부할 말이랑 미션 두 가지 설명해 줄게요. 선생님이 오늘 미션은 어, 글자 조합인데 선생님이 초성만 선생님이 따로따로 따로 글자를 곳곳에 숨겨놨어요. 그럼 쓰레기 주우면서 미션이 찾아서 너희가 그 글자 완성해서 글자 전체 완성하면 오늘 미션을 성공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출발해 볼게요.
어, 미션까지 있네요. 글자 조합을 하는 것 같은데 혹시 지역 공감 학교일까요? <laughs>
글쎄요, 이것을 알아맞추신다면 지금 아마 돗자리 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돗자리를 깔아야 하나? <laughs>
쓰레기 엄청 많다. 다일이 엄청 잘했잖아, 그치? 어? 선생님 눈엔 보이는데 니네 눈에 안 보이나 보다. 선생님 눈엔 보이는데 위를 좀 위에, 위에, 위에를 봐야 될 것 같아, 위에를.
아니, 네. 어, 니은 같아.
처음에 양쪽으로 나오세요. 글자 몇 개 찾았어요? 지금 세 개 찾았어요? 글자는 총 여덟 개 있어요, 여덟 개.
이게 아무래도 이 자체도 즐겁겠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더 즐거운 거겠죠?
그렇죠. 혼자 하는 공부가 아니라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뭐든 재밌으니까요.
그렇죠.
플로깅 해보니까 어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아?
네, 약간 공부하는 것보다 밖으로 나서 지치니까 너무 재밌어요.
체육이랑 또 어떤 게 다른 것 같아?
체육은 뭔가를 던지는 건데 얘는 막 주워서 뭔가 재미가 있어요.
마을이 깨끗해지니까 기분이 좋아?
네.
이 주인공 친구가 플로깅을 하고 마을이 깨끗해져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런 활동들이 우리 지역에 대해서 또 알고 그리고 사랑을 하게 되는데 정말 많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역공감학교는 아이들이 지역을 알고 아는 데에서 더 나아가 사랑하고 그래서 이 지역에 오래도록 머물게 하는 정주 여건을 조성하는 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플로깅 하니까 어때요?
운동도 잘 되고 쓰레기도 주우니까 환경에 더 좋아, 좋아져서 자신이 뿌듯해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랑 차이점이 확실하게 느껴져요?
밖에서는 운동도 잘 되고 쓰레기도 줍고 환경 오염도 잘 안 되니까요. 지구가 깨끗해질 것 같아요.
오, 너무 귀엽다. 플로깅으로 아이들 건강도 챙기고 마을도 가꾸고 또 지구까지 사랑하게 되는, 아, 이 플로깅이 지역 공감학교에 딱 맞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한번 바로 보실까요?
네.
만들어봐.
오, 리을! 리을!
자, 그럼 우리 가면서 이제 뭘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플로깅이었구나.
자, 이,
아, 저 리을자 혼자 저기 외롭게 꽂혀 있는데요.
아, 친구들이 위에를 못 보고 밑에만 찾으면서 다녔나 봐요.
와, 그랬네요. 결국에는 구출했습니다. 와.
아, 제가, 제가 다 기뻐요. 이렇게 선생님이 미션까지 주시니까 아이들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됐을 것 같습니다. 센스가 정말 대단하신데요. 그래서 우리 주인공 친구가 선생님이랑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체육 수업으로 플로깅을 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희 학교는 온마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육 수업을 교실 안에서만 어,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마을 밖으로 나와서 마을 곳곳을 정화하는 활동을 하면서 체육 활동을 가미해서 아이들의 체력 증진까지 도모하고자 그래서 플로깅을 온마을 프로젝트 수업으로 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인터뷰를 하시면서 온마을 프로젝트라는 걸 언급을 하셨어요.
음.
이 온마을 프로젝트는 무엇인가요?
네, 말 그대로 온마을을 이용해서 프로젝트 수업을 하는 겁니다. 어, 교과 수업이나 여러 가지 수업 안에 지역의 인적, 물적 자원을 함께 연계해서 학생들과 선생님이 그리고 또 마을교육 활동가님들도 같이 아이들의 교육과정을 꽉 채워주시는 거죠.
음. 정말 말 그대로 온 마을이 함께하는 교육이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플로깅 말고도 지역 공감학교만의 특색이 담긴 수업이 있을까요?
그럼요. 지역 공감학교의 수업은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 학년의 경우 마을 속 까만 땡땡을 소개하는 발표회를 하기도 합니다. 어, 프로젝트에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탐구한 것에 대한 경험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나만의 까만 땡땡을 소개하는 수업이죠.
주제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또 다른 수업은 뭐가 있을까요?
네, 오 학년은 소개하고 싶은 마을이라는 주제로 발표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영상이 있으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하고 싶은 마을은 백곡면입니다. 백곡면에서 유명한 곳은 배티성지, 백곡저수지, 만래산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본격적으로 발표를 하는데요.
와, 학생들이 했다고 저거 믿겨지세요?
와, 이 피피티에 이제 뭐 강당에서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그리고 아이들이 다 직접 그린 마을의 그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발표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준비한 마을들과 관련된 퀴즈를 통해서 몰랐던 것도 알아가는 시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자, 아까 준호가 소개해 주었는데 다양한 먹거리도 있고 다양한 즐길거리도 있다 했어요. 어, 백곡천의 지하주차장에서 열리는 곳, 열릴 그 축제 이름이 뭘까요? 자, 오, 벌써 다 적어줬네요. 정답은 다 같이 얘기해 볼까요? 생거진천 문화축제. 다 틀렸는데요? 진천의 대표적인 명소로 고려 초기에 만들어진 천년의 역사를 지닌 돌다리 이름 세 글자입니다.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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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예요. 정답은 농다리. 농다리를 틀린 사람이 있어요. 누가 틀렸어요? 뭐라고 썼어? 야, 선생님이 괜히 공개했네요.
그런데 장학사님, 이 백곡초등학교가 지역 공감학교로서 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무엇인가요?
네. 네, 지금 백곡초등학교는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주 유일한 단 하나밖에 없는 작은 학교 모델 연구학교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작은 학교에서 어떻게 더 충실하게 교육과정을 운영하는지 그 교육과정 안에 온마을 배움터 사업과 연계하고 있는 것이죠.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백곡초 말고 또 다른 지역 공감학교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또 어떤 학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하는지 함께 볼까요? 어, 이번에는 옥천여중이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옥천여중 일 학년 이 반 박찬우입니다. 오늘 저희는 사제동행마을 영화제에 출품할 작품을 찍고 있는데요. 그 과정을 에듀플레이에서만 공개해드립니다. 같이 가시죠.
장학사님, 방금 찬은 학생이 사제동행 마을 영화제에 출품한 영화를 찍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사제동행 마을 영화제가 무엇이죠?
네, 말 그대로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마을과 또 함께하는 영화를 만드는 교육과정입니다.
아, 이나 이거 네가 하는 거 아니었어?
야, 그럼 너무.
어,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 저 친구가 지금 감독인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어떻게 영상을 찍을지 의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사물함 위에까지 막 올라가서 <laughs> 열정이 대단한데요. 와, 연기도 다 직접 하고.
언뜻 보면 청소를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아마 영화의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나 있잖아. 사실 나 청소하기가 막 귀찮고 불미스럽고 약간 찬은이가 우리에게 이거 시킨다는 게
얘들아, 쉿. 너네 오늘 전화 왔는데 그렇게 시끄럽게 다니면 어떡해.
뭐야?
조용히 해.
알겠어, 찬은아, 미안해.
조용히 해.
어, 엔지도 너무 귀여워요.
근데 어떻게 해요? 감독이 웃어서 엔지를 낸 것 같은데요.
<laughs> 선생님이신가 보네요.
아, 사제동행답게 지금 선생님께서 같이 아이들과 영화 촬영에 대해서 의논하고 살펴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지영이랑 저랑 선생님이랑 지숙이랑 아인이요.
그럼 앉아서 어 얘들아 오늘 수고했어요. 전달사항 따로 없고 이제 반장 인사하자 하고 너가 인사하고 인사하면은 끝이야?
네네네. 네. 그러면 애들, 애들 인사 우르르 나가야 돼요, 이제.
나갈 때까지
인사하면 쌤이, 쌤이 같이 계시고. 야, 야, 천천히 가.
어 얘들아 잘 가 이렇게.
아, 잘 가, 잘 가. 이렇게 하면 돼.
야, 감독 친구가 선생님도 꼼꼼하게 <laughs> 잘 봐주고 있습니다.
감독의 위치가 아주 당당해 보입니다.
아 그냥 내가 평소처럼 얘들아 이제 짐 싸요 약간 이렇게 할게. 알겠지? 어 얘들아 수고 많았고 이제 어, 전달사항은 딱히 없어요. 다들 짐 싸자. 얼른 가자. 어 의자 집어넣고 어, 차은이 인사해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아, 잘 가.
사실 선생님도 <laughs> 선생님 같지가 않고 학생들이랑 하도 어울려 있으니까 그냥 학생.
네, 그냥 연기하는 학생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연기도 함께 해주시면 학생들 입장에서 너무나도 든든할 것 같은데요. 이런 사제 동행 마을 영화제는 언제부터 시행된 건가요?
네, 영화제는 계속 됐었는데요. 올해부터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제동행 영화제로 변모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선생님과 함께하면 학생들이 더욱 안정적으로 영화를 찍을 수도 있고, 영화를 찍는 것 자체가 교육의 일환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영화는 언제부터 찍는 거예요? 일 학기 때부터 찍나요?
네. 일 학기에는 내가 살고 있는 마을에 대해서 다각도로 공부를 하고요. 이를 토대로 제안부터 시작해서 전체 공청회까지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사제동행 마을 영화제는 일 학년 학생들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삼 학년 학생들은 그럼 어떤 활동을 하나요?
네, 이 학년은 민주시민 활동을 마을과 함께 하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 삼 학년은 세계 시민에 대한 공부를 더 확장해서 하고 있답니다. 마을에서 시작해서 나라와 사회, 그리고 세계까지 뻗어나가는 연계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거죠.
학생들이 선생님들과 함께 영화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끼셨나요?
사제동행 마을 영화제는 우리 수업인 교육과정 속에 녹아있는 전 교과에서 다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화제를 찍으면서 서로 소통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또 영화를 마지막 그 편집과 영상 제작까지 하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보람을 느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지역을 주제로 한 영화를 찍는 것이 학생들에게 어떠한 점이 좋을 것 같나요?
마을을 이해하고 또 내 고장을 사랑하는 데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옥천을 주제로 잘 찍은 영화가 전국적으로 지역을 알리는 컨텐츠가 되고, 나아가서는 뭐 세계적으로 옥천을 알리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교장 선생님 인터뷰를 보고 오니까 이 사제동행 프로그램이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찬은이네 반 친구들은 학교에서 영화를 찍었는데 학교 밖에서 또 영화를 찍은 친구들이 있다고요?
주제가 마을이다 보니 마을에서 영화를 찍는 반도 있었고요. 또 마을 곳곳 다양한 곳에서 찍기도 하죠.
어, 저곳은 어디죠? 사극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장소인데요.
아, 네. 옥천 전통 문화 체험관인데요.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옥천의 전통 문화를 공유하고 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어, 학생들이 저수지에도 갔다 왔네요. 진짜 영화 촬영을 위해서 안 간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이동 분량이 굉장히 많았겠는데요. 선생님도 매우 힘드셨겠어요. 근데 다들 얼굴 표정이 진지합니다.
대단하시네요. 오늘 이렇게 지역 공감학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장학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지역 공감학교의 가장 큰 필요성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로는 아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고향을 찾아주는 것이죠.
즉 지역을 잘 알고 그 지역을 사랑하게 되는, 그래서 지역의 정주 여건을 높일 수 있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그것만큼 더 중요한 게 교실에서 교과서를 통해서 배웠던 것을 현장에 나와서 경험하고 실제적인 체험을 통해서 배운다면 그 배움의 깊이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본 백곡초와 또 옥천여중 말고 몇 개의 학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발전을 기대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청북도에서는 열네 개의 지역공감학교가 운영되고 있고요. 또 각 지역별로는 동행학교라고 하는 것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 지역공감학교의 교육과정을 충청북도 전체 학교로 널리 일반화해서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어, 연구학교와 또 교사 연구회를 통해서 학교교육과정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도 지역 공감학교에 대해 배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장학사님, 오늘 저와 함께하면서 장학사님께서는 무엇을 느끼셨는지 한 말씀 소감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어, 함께 공감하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카메라 속에 나와 있는 우리 아이들의 표정이 참 밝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의 열정이 그대로 드러나서요.
맞아요.
무엇보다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이 지역과 함께 공부하는 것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 지역 주민들도 앞으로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장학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 함께 해주실까요?
네.
지속 가능한 공감 동행교육 충청북도교육청 에듀PLAY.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